오늘은 지속적으로 말씀 안에 거하는 삶에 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월 이십삼일 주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말씀 안에 거하십시오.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영으로 인해 갑자기 변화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 시대에도 이런 일이 여러 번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말씀의 뿌리를 내리고 믿음 안에 세워져야 합니다. 이것이 변화를 지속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사무엘상 십 장에서 우리는 기스의 아들 사울이 하나님의 영으로 영광스럽게 변화되어 예언하기 시작한 이야기를 읽습니다. 성경은 사울이 다른 사람으로 변했다고 말합니다. 사무엘상 십 장 육 절에서 선지자 사무엘이 사울에게 한 말을 읽어보십시오. 너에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사울이 사무엘을 떠나려고 할 때 하나님은 그에게 다른 마음을 주셨고 사울은 선지자들 가운데서 예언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통치하기 시작했음을 의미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한 사람이 즉시 다른 마음을 받는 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불과 오 장 뒤인 사무엘상 십오 장에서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상 십오 장 십일 절. 우리는 역대상 십 장 십삼, 십사 절에서 사울이 범죄로 인해 죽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고 하나님을 구하지 않고 신접한 자에게 가서 물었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삶에 엄청나고 기적적인 변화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 변화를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지혜롭게 행하십시오. 말씀에 집중하며 성령님께서 당신의 삶에 가져오시는 역사와 변화를 지속하십시오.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십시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은 말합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서 행하시는 모든 일은 지속되고 더 큰 영광으로 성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할 때만 그렇게 됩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였다고 말씀하시면서 그것은 우리로 열매를 맺게 하고 그리고 열매가 항상 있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을 뿐만 아니라 그 열매가 항상 남아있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말미암아 한순간에 사람이 변화될 수 있을지라도 우리가 인내와 믿음으로 말씀 안에 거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선 자리에서 넘어지게 될 것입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 안에 일어난 변화들과 우리의 삶에 맺힌 변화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항상 우리의 심령을 살피며 말씀 안에 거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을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는 좋은 밭에 뿌려진 씨가 어떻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것은 바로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굳게 지키고 그리고 인내함으로 좋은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고 인내하며 우리의 중심을 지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신적이고 혼란스럽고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아라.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아라. 마음을 정하고 흔들리지 말아라. 그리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을 알기 때문이다. 흔들리기를 거절하고 말씀으로 여러분의 생각을 지키십시오. 요동하기를 거절하고 말씀으로 여러분의 중심과 마음을 지키십시오. 우리가 오늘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삶의 방향을 미세 조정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삶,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사는 삶으로부터 벗어나지 않기 위해서 말씀을 취하고 심령을 견고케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요동하지 않도록 붙드시며 우리를 말씀 가운데서 견고케 하시고 이 믿음의 경주를 달릴 수 있도록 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삶에 있는 말씀과 성령의 변화시키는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말씀 안에서 말씀을 통해 말씀으로 하나님을 따르기로 결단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믿음 안에 세워지고 견고하고 확고하고 흔들리지 않고 움직이지 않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삶에 있는 말씀과 성령의 변화시키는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말씀 안에서 말씀을 통해 말씀으로 하나님을 따르기로 결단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믿음 안에 세워지고 견고하고 확고하고 흔들리지 않고 움직이지 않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상황을 바꾸며 항상 승리하는 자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들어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자입니다. 과거에 하던 생각을 나는 바꾸었습니다. 나는 내 생각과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아버지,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의 왕을 경배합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갑니다. 성령님과 함께 나갑니다. 나는 내 영 안에 내가 가야 할 바른 방향을 알고 있고 바른 것을 볼 것이며 바른 일을 할 것입니다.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좌우에는 호의가 있습니다. 나는 다스리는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주변의 상황이나 사람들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고 성령님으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새로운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언어는 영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는 승리하는 언어입니다. 나는 언제나 이기는 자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진보합니다. 나는 앞으로 전진합니다. 나는 승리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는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내 영에 가득합니다. 내 혼에도 가득합니다. 내 몸에도 가득합니다. 나는 신성한 임재를 가지고 다닙니다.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빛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의 영역, 즉 승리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태어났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이 땅에 바른 시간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 안에 들어와 나를 비추어 내게 정보를 주고 나를 강건케 하며 나에게 방향을 제시해주고 나를 세워줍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복을 가지고 갑니다. 나는 어디에 가든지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 시온의 백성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상황을 바꾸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내게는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상황을 바꿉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나는 내 인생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나의 축복과 저주를 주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운명을 결정할 능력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나는 나의 입으로 내 인생의 경로를 바꿉니다. 이 율법책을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나는 점점 더 건강해집니다. 나는 점점 더 성공합니다. 나는 점점 더 강해집니다. 나는 지식과 명철과 지혜 안에서 자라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함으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성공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내 삶 위에 있으며 나는 전진하며 진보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능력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미래를 기대하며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나는 대단한 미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모든 것들이 최고를 향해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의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에 강건해져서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나의 건강은 점점 더 좋아집니다. 나의 재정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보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여를 봅니다. 나는 나의 진급을 봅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십니다. 나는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게 힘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 위에 있어서 내가 더 앞으로 진보하게 하십니다. 나는 점점 좋아지며 강해지며 날마다 거대해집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안에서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